강아지 브이로그. 나 아직 푸대대 하고 있어요. 더 자고 싶은데 일어났어요.
잠이 왔어?
다시 배고파서 깼어요.
진심으로 배고프다.
나 배고파. 밥 시간만 기다려요. 필살기 애교도 부려요. 주인이 좋아하면 난 다 해요. 드디어 밥 시간이에요. 너무 신나서 춤 한번 춰요. 나 밥 먹을 땐 밥에만 집중해요. 너무 맛있어.
가득 채워줘서 고마워 평생을 함께.
밥 먹으니까 기분 완전 좋아. 털 좀 날려줘요.
앉아 앉아 앉아.
산책 가려는 것 같아요. 나 산책 너무 좋아요. 빨리 나가고 싶어요. 나 친구들 만났어요. 같이 뛰어놀아요. 너무 재밌어요. 나 개인기도 보여줬어요.
아니, 뭐야 뭐야.
신나서 한 번 더 보여줬어요.
나온다.
나 인기 많은 강아지예요. 반응이 뜨거워요.
한 손으로.
근데 조금 어지러워요. 그만해야겠어요. 그래도 나 잘하죠? 시간 너무 빨리 갔어요.
콧물 닦고.
열심히 놀았더니 콧물까지 났어요.
콧물.
집 오는 길에 냥이랑 부딪혔어요. 나 진짜 너무 놀랐어요. 당황해서 말도 못했어요. 그래도 괜찮아요. 난 냥이랑 친해요. 다시 털 한 번 더 날려줘요. 옆에 햄스터 형가가 나 쳐다봐요.
살짝 졸았어요.
이제 진짜 집에 갈 시간이에요. 내 뽀뽀 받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